안녕, 다인이에요. 오늘은 드디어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드디어 수연이가 등장했습니다. 수연아! 수연이가 등장했어요. 우리 오늘은 춤을 춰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시작!
무슨 춤인가요?
아, 이 노래는 라이언킹 노래예요. 여기가 지금 부엌이라 가지고요. 식탁으로 뭉쳤거든요.
누나 빨리 하지. 나 안 할 거야?
자, 너가 점프를 얼마나 높게 하려고요?
빨리.
리듬 체조 보여줘.
리듬 체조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앞뒤로 찍기 해본 적 있나요? 이게 앞뒤로 찍기예요. 옆으로 달리기.
빨리.
수연이도 같이 해. 옆으로 찍기.
빨리.
자, 우리 동생이 자꾸 짜증내고 있어요. 알았어요.
빨리 올라가.
자, 먼저. 우리 여기 미국이잖아요. 한국은 오늘 어린이날이에요. 그래서 과자랑 장난감을 엄청 많이 보내줬어요. 그리고 기다려보세요. 저것도 하나 있거든요. 이거는 저가 집 소개할 때 받은 루시 장난감 여기 너무 약해서 발이 부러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세미 장난감. 이름을 알려줄게요. 루시, 세미. 이거 이름은 뭐지?
물티어 매트.
이렇게 들고. 수연이 거는 볼트랑 맥스예요.
나는 보시함 매트예요.
맥스. 볼트랑 맥스고 이건 저 집 소개하던 거하고 똑같이 그 다이어리예요. 집 소개할 때 너무 빨리 했죠?
누나 이렇게 해도 돼?
미안해요. 자, 여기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돼?
그리고 여기에 일기 쓰는 것도 있고 그림 그리는 것도 있고 여기 그림 그리고 글씨 쓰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돼, 누나야?
일기를 한번 소개해 줄 수 있나요?
아, 일기요? 네, 저거 다 읽어줄 거야? 아니면 한 장만 읽어줄 거야?
그냥 보여주세요, 화면으로.
네. 자, 여기. 제가 읽어줄게요.
네.
제목 유튜브 어제는 유튜브를 찍었다. 구독자가 벌써 4명이나 됐다. 너무너무 좋았다. 다 읽었고 이제 과자 소개를 할 거예요. 과자를 엄청 많이 보내줬어요.
누가요?
누가 하냐면 할머니? 할머니 같아요. 할머니. 고모는 공짜로 주는 이모티콘이 있어요. 근데 그게 다 팔렸어요.
누나야, 너 가고.
그래서 어린이날 선물 줬어요.
누나 루시 구경해도 돼?
루시는 구경해도 되고, 자, 이제 미니특공대 색깔을 다 알려드릴게요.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누나야?
자, 레인보우 색깔로 일단 해볼게요. 빨강색, 노랑색, 파랑색, 핑크색. 이렇게가 레인보우 색깔 된 거예요. 여러분도 한국, 미국에서도 한번 이런 거를 어린이날 선물로 보내달라고 해보세요. 진짜 맛있고 장난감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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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고 그 다음에 이 핑크색 다이어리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